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오늘 드디어 코스피가 이제 종가가 3200선을 돌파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3202로 마감을 했고, 이제 3300 전고점까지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100만 오르면 되는 상황이고, 100은 그럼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지금 3000선에 대략 1%가 상승을 하면은 30이죠. 30포인트고, 대략 한 2%가 상승하면은 이제 60%가 오르겠죠. 그러면은 이제 100이 오르려면은 대략 한 3%에서 4% 정도 오르면은 이제 100이 오르는 상황이고, 그럼 이제 전고점 3300까지 이제 올라간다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이 3에서 4%, 3에서 4%가 한꺼번에 올라가진 않겠죠. 네, 뭐 진짜 특별한 진짜 큰 호재가 터지지 않은 이상에는 3, 4%가 갑자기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지금 코스피가 0.83% 상승했듯이 요렇게 하루 1%도 안 되는 선으로 한 이제 3일에서 4일선만 4일 정도만 올라가 주면은 충분히 3300 무난하게 달성한다는 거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지난 거래일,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3216까지 고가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어쨌든 조금 떨어졌지만 저가 마감이 종가가 3175로 마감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 시가부터 이제 고가 종가까지 지금 종가가 지금 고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 장대까지는 아니지만 양봉으로 마감했고, 이제 끝까지 <clears throat> 막대를 채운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올랐다는 거는 그리고 아주 좋은 추세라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나 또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은 또 안 좋지만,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것은 이 빨간색으로 마감한 것 자체가 그 전전날 보면은 장대 양봉으로 마감했을 때 추가 상승이 지금 나왔듯이 오늘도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또 추가 상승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지금 증시가 3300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 들떠 있습니다. 그래서 개미들, 개인들도 지금 들떠 있고 모든 주식하는 사람들은 다 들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충분히 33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확보가 돼 있고요. 그리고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는 진짜 3300까지 전고점 3300 거의 3316 요 정도가 지금 전고점인 것 같은데, 전고점을 한번 볼까요? 직접 제일 높았을 때 최고점, 여기가 최고점인 것 같네요. 여기가 최고점.
3316, 3336이 제일 최고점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3316을 고가를 몇 번 찍었습니다. 3313이고 3311, 여기가 지금 제일 고가네요. 3316. 이 3316이 이제 곧 다 왔다는 거예요. 다 도달했고, 이제 진짜 요 3300까지 도달해서 전고점을 이제는 딱 찍고, 그 다음 이후에 이제 3300이니까 4000까지는 또 이제 700 정도인데, 3300에서 700 정도 더 올라가서 4000 정도가 된다는 것은 완전 터무니없는 말은 이제 아니죠. 현재가 이렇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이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아주 가파른 상승세, 코로나 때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할 때처럼 거의 뭐 절벽입니다. 절벽. 절벽 수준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고, 아주 단기간에 급등을 지금 한 상황이라서 지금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6월달 양봉이랑 그 다음 7월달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이제 6월달에 엄청 이제 긴 장대 양봉이 나왔죠. 상승할 때 상승이 나왔고, 코로나 때 지금 양봉을 보면은 여기 장대 양봉 두 개가 큰 게 있고, 그 다음에는 한번 위에 찍었다가 밑꼬리 달고 내려온 양봉인데, 그 이후에 이제 끝까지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최종적으로는 3300까지 이렇게 달성을 했죠. 이제 그렇게 본다면은 우리도 지금 여기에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장대 양봉 긴 게 하나 나왔고, 두 번째가 나왔고, 두 번째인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아직 7월달 안 끝났죠. 그럼 7월달 안에 지금 밑에 6월달만큼의 장대 양봉 길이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뚫으면서 얼추 비슷한 길이의 장대 양봉으로 나와준다면은, 여기 장대 양봉 긴 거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이제 그 다음에 나왔던 윗꼬리 단 양봉, 피뢰침 양봉이 나왔듯이 우리도 한번 끝까지 4000까지 찍었다가 피뢰침으로 또 떨어지면서 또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은 충분히 지금 가능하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네, 지금 코스닥, 코스피 이제 상위 이제 시가총액부터 이제 1위부터 쭉 이제 보는데, 오늘 이제 사실 그렇게 많은 종목들이 상승하진 않았어요. 이제 상위 10개 종목에서도 지금 파란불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삼성전자 1위, 시가총액 1위인 삼성전자도 파란색, 약한 파란색이지만 파란색이 나왔고, 하이닉스가 상승했고, 그 다음에 KB금융이랑 현대차, 오늘 현대기아차가 좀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신한지주, 이렇게 해서 은행주 두 개랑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 자동차가 두 개가 상승을 해줬고, SK하이닉스가 조금 상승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삼성전자 자체도 나쁘진 않는데, 지난번에 5% 장대 양봉 이렇게 나왔다가 그 이후에 파란색 음봉 나오면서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올라가는, 다시 재차 반등하는 추세인데, 전고점을 뚫고 지금 이번 기회에 이제 코스피가 3300이 된다면은 삼성전자도 이제는 충분히 이제 치고 나가야 될 이유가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대장주인데 지금 외국인이 자본을 지금 계속 우리나라 주식에 지금 놓고 있는 중인데, 삼성전자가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돌고 돌아서 자금이 삼성전자한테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전고점을 장대 양봉으로 뚫었을 때 아주 좀 좋아했는데, 그렇다고 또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진 못했지만 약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재차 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서 또 좋은 추세로 나가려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요 밑에 삼성전자도 밑에 바닥에서 지금 바닥 형성을 엄청 많이 했어요. 한 바닥, 우리가 뭐 쌍바닥 이렇게 말하는데, 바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중 바닥을 만들었어요. 7중 바닥이 여기만 되면은 이 정도 가격이 떨어지면은 무조건 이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점은 이제 확인이 됐고, 이제는 지금부터 이제는 올라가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삼성전자가 잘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지금 전고점을 SK하이닉스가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를 반영하고 있는 차트랑 거의 비슷하죠, 모양이. 그래서 장대 양봉으로 전고점을 이렇게 뚫었는데 음봉 나왔다가 다시 이제 재차 반등하면서 다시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로 마감을 한 거죠. 그래서 더 상승을 할 여력이 충분하고 더 상승할 거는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오른 종목만 조금 볼게요. 현대차는 지금 요 며칠 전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뚫고 올라가려는데 윗꼬리 달면서 조금 다시 이제 못 올라갔다가 조정을 좀 거쳤다가 다시 전고점만큼 딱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고점 이제 뚫고 곧 갈 거라고 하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고요. 바닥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코스피가 이렇게 좋은 상황인데 현대차라고 역시 삼성전자처럼 안 올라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도 이제 막 이제 상승 초입에 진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아차도 뭐 현대기아차가 뭐 같은 계열사니까 같은 회사라고 봐야죠. 기아차도 지금 기아차는 조금 더 분위기가 더 좋아요. 왜냐면은 지난번에 전고점 장대 양봉 나올 때 윗꼬리 달고 떨어졌지만 이번에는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아, 삼성전자가 아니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난번 마감선에서 마감까지 이렇게 했는데 얘는 뚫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가 자체가 전고점을 돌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더 강한 상승세로 지금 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제는 요 위에 있는 요 매물대 이 고점도 돌파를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전고점인 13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잘 가지 싶어요. 제가 그동안 코스닥은 별로 어쨌든 지수를 안 봤는데 소외됐죠. 코스피만 올라가고 코스닥은 소외됐는데 그래도 코스닥도 나름 많이 바닥 대비 많이 올라온 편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고점을 뚫는다고 지금 난리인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799, 이제 800선이죠. 800선에서 전고점인 이 만이 아니고 1062포인트까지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았고요. 지금 코스피가 출발했으니까 코스닥도 곧 이제 급행열차를 출발할 것 같은데, 만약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요 전고점까지 상승한다고 보면은 지금 아직 충분한 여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는 뭐를 사면 좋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건데, 코스닥 150 레버리지 이런 종목들을 사서 조금 보면 어떨까 싶어요. 자, 이게 지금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인데 차트를 보면은 거의 14,000원대까지 그때가 이제 최고점인데 요 14,000원대까지인데 지금 현재 8,400원으로 차트도 지금 바닥에서 골든크로스도 나오고 비교적 안정적으로 상승을 지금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150 레버리지를 코스피는 이미 떠났고 떠나서 지금 너무 고점이라서 코덱스 레버리지, 코스피 코덱스 레버리지를 이제 사고 싶은데 너무 고점이라서 지금 못 사겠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급행열차, 그 다음 출발하려고 하는 코스닥 150 레버리지라도 사서 이제 코스닥이 또 이제 재차 상승할 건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만큼 상승을 많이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계속 올라간다면 코스닥도 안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된다면은 적어도 한 전고점인 코스피가 전고점을 이제 뚫고 3300을 뚫고 4000까지 간다면은 코스닥도 1000까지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고점인 14,000원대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시점에서 요 종목을 조금 내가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하든지 해가지고 조금 상승을 이제 조금 누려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서 지금 코스피를 가는 종목을 더 살 수도 있겠지만 또 고점이라서 조금 걱정되는 분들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코스닥을 차라리 사서 조금 더 수익을 조금씩 맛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너무 코스닥은 소외돼 가지고 그리고 지금 현재 3300까지 코스피가 오를 동안 코스피에 관련된 종목도 하나도 없고 이런 분들은 또 포모 오거든요. 예. 포모가 오니까 지금 살 수 있는 거는 요거 코스닥이라도 조금 사서 조금 맛을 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 포모 오기 전에요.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